예, 안녕하세요. 생각하는 기계안전의 테리쌤입니다. 예, 오늘 기계안전기술사 필기시험이 있었습니다. 제 133회, 그리고 2024년 5월, 그러니까 올해의 2회차 필기시험이에요. 그게 있었고, 결론적으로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오늘. 쉽지 않은 문제들이 출제가 됐어요. 어려웠습니다. 이번 회차는 기계공학 위주로 나왔어요. 지난 회차는 좀 기계공학이 이제 좀 많이 배제가 돼서, 그래서 좀 어려운 거 위주로 공부하신 분들, 그렇게 기계안전에 그 분야의 기술사라고 할 수 있는 시험의 그런 의미가 좀 퇴색될 정도로 너무 기계공학에 대해서 안 나왔던 시험이었는데, 자, 이번 회차는 또 너무 많이 기계공학 쪽에서 나왔죠. 예, 그래서 지난 회차랑 이번 회차를 반반씩 섞었으면 좋겠어요. 즉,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기계안전기술사의 이 기계 분야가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어렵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수준이 높은 그런 기술사 공부를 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제 의견을 좀 요약해서 적어놨는데, 기계공학은 빈출 주제에서 나와서 사실은 잘못된 문제들은 없어요. 오늘 빈출 주제에서 나왔다. 근데 신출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는 말씀드릴 거고, 기계공학 측면에서 오늘 리뷰를 해볼게요. 그리고 정말 어려워서 이제 이런 말씀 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우지만 정확하게 우리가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시험을 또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좋은 문제가 나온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응용이 필요했거든요. 응용이. 이게 진짜 기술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도 사실은 있지만 우리가 사실 수험자 입장에서 그게 이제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 이 출제자님이 굉장히 실력도 있고 머리가 좋으신 분은 맞아요. 왜냐면 지엽적인 듯 하면서 상식을, 여기 잘못 썼는데 상식을 넘어선 그러한 수준은 아니었다. 그리고 또 어렵게 낸 듯 하면서 또 잘 생각하고 응용하면은 또 쉽게 풀러 갈 수 있는 그런 문제를 냈기 때문에 이런 출제자님이 내셨어요. 내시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오히려 잘 봤다고 느끼는 그러한 시험들이 탈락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그게 이제 또 기준이 엄격해질 수가 있고 본인이 잘 썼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좀 어려운 시험에서는 자기가 시험 보고 나서 굉장히 겸손해지거든요. 근데 겸손해졌을 때 합격하는 게 또 기술사 시험이고 그런 분들이 실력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그래서 지도사 문제가 오히려 이제 좀 그런 안전 관련된 그러한 문제들을 응용을 좀 요하면서 위협적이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기계안전의 색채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지도사의 수준과 가치가 높아집니다. 요즘에 보면은 지도사의 그 네임밸류가 계속 이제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도사 문제는 뭐 기계안전의 색채가 있으면서 난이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엽적이지는 않아야 되고 안전에 대한 그러한 사항들을 응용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오는 게 우리가 지도사 시험에 대해서도 그것에 이제 아무나 통과할 수 있는 그러한 시험이 아니다. 비전문가들이 그냥 쉽게 통과 어렵지 않게 공부하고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지도사 문제가 이제 좀 그러한 위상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도사 문제가 또 뭐 쉽게 난이도 조절한다고 너무 어렵게 내는데 그게 또 얼토당토 안 한 너무 지엽적인 게 나와가지고 그걸 이제 더 오히려 합격자가 확 늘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난이도 실패로 인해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걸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 그 지도사들에 대해서 우리 지도사님들 저 포함해서 그러한 이 지도사 보유에 대한 그러한 name value 그리고 그러한 가치를 깎아먹는 거기 때문에 난이도 조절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만 빠르게 살펴볼게요. 이 축 5번 1교시 축의 위험 속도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서브노트 문제 71번 이 공진현상 이걸로 학습을 했잖아요. 4회 이상 출제된 문제예요. 이게 어려운 주제지만 4회 이상 출제됐었다. 4회. 자, 그럼 보세요. 어려운 주제지만 아주 빈출도가 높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2회 이상은 다 봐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4회면은 이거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이 축의 위험 속도에 대해서 이러한 상황들을 다 적어줘야 되죠. 그쵸? 자, 1교시 문제니까 이 정도 적고, 그리고 이 축의 위험 속도, 그리고 여유란 칸이 남는다면 시간을 항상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알았죠? 1교시 문제 풀 때는 그것을 그 안에 시간이 좀 남으면 요 대책까지 적어주면서 딱 바로 넘어가는 거죠. 여기 그림까지 그려주면서 더 양 채워주시고. 자, 그리고 이 기둥의 좌굴 및 사장비 있잖아요. 얘는 기계 분야 타 기술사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들이에요. 사실 거기서는 어렵지 않은데 우리 쪽에서는 좀 지엽적이죠. 그쵸? 이 6번 문제는 좀 지엽적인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 그 생각하는 기계안전의 그 면접 그 문제, 거기에는 이제 이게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필기에는 얘까지는 다 넣지 않는다. 왜냐면 우리 외울 거 하도 많은데 얘까지 다 넣고서 외우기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없어요. 없는 문제가 이번에 이렇게 출제가 됐다라고 보면 되는데, 기둥의 좌굴이 이게 뭐냐면은 긴 장주에서 축하중이 걸릴 때, 이렇게 장주가 있을 때, 장주라는 거는 그거예요. 뭐 이렇게 긴 막대기, 긴 막대기, 이렇게 짧은 막대기 말고 이 긴 막대기에 그 위아래로 축하중이 걸리면은 얘가 균형이 무너지는 거야. 이렇게 균형이 무너지는 게 이게 작은 힘으로도 균형이 확 무너져가지고 소성 변형이 일어나는 게 그게 좌굴이거든요. 그래서 이 좌굴에서 이 사장비라는 게 또 있는데, 여기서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우리 과목에서 그러니까 간단한 것만 그냥 설명할게요. 이거 찾아보면 또 여러분들 금방 찾기 쉬우니까 얘가 아마 기호 람다로 표시될 건데, 얘가 이제 그 이 아까 장주에서 발생한다라고 했잖아요. 장이라는 게 이제 길장 해가지고 길다라는 거야. 긴 막대기. 긴 막대기가 장주고 뭐 짧은 막대기는 단주. 그리고 요 사이에 중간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에 따라서 이 세장비의 값이 달라집니다. 아마 이 장주에서 이 세장비가 좀 커요. 제일 크다. 그러니까 이 세장비가 크면 클수록 자굴이 일어나기 쉽다. 이러한 것을 나타내는 건데 그러한 거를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타 기계 분야 기술사에서는 어렵지 않지만 우리 기계안전기술사에서는 얘를 이제 별도로 기억하고 있지 않으면은 혹은 학습하지 않았으면 쓰기 쉽지 않죠. 그리고 면접까지 공부하셨던 분에 한해서 좀 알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얘를 1교시 맞는 답안지에 구성해가지고 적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지만 우리한테는 좀 지엽적인 문제다. 자, 그리고 이 문제 8번 냉간 가공과 열간 가공의 정의 특징 세 가지. 이거 소성 가공 편이죠. 소성 가공에서 그 재결정 온도에 따라서 그 온도가 재결정 온도보다 낮으면 냉간 가공, 높으면 열간 가공. 우리 이거 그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서브노트 문제 21번이에요. 이 숫자가 앞에 있을수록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우리가 지목한 거다. 그리고 출제가 몇 번 됐어요? 많이 됐잖아요. 5회 이상 출제 문제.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기출문제가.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어려운 주제일 수 있지만 우리가 익숙해져야 된다. 빈출문제. 그러니까 21번 냉간가공, 열간가공 특징. 여기 있는 내용들 요약해서 적을 수 있어야 되고요. 이거는 냉간 가공 그리고 열간 가공 뭐 그림이랑 같이 그려준 다음에 장단점 특징 적어도 되고, 막 적을 게 너무 많죠. 여기서 뭐를 적을지. 요 재결정 온도 이상이냐 이하로 이제 구분되니까 요 내용을 또 적으면서 여기 있는 것들 좀 추려가지고 여기까지만 딱 적고 넘어가면 돼요. 1교시니까. 자, 다음 문제 10번이 이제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방사선 검사 시 투과 사진에 나타나는 결함이 필름상에서 건전 부위보다 어둡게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방사선 그 비파괴 검사, 방사선 투과 시험뿐만 아니라 이 비파괴 검사는 엄청나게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우리 기계안전기술사 문제에서 이만큼이나 출제가 됐기 때문에 얘는 필수 숙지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시험이 나온 거는 뭐 그렇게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드디어 기계안전기술사가 자기 자리를 다시 찾아가는구나 할 만큼 뭐 빈출 문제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전에 나왔던 그 기출 문제 있잖아요. 129회에서 나왔던 문제를 다시 물어봤어요. 정상 부위보다 어둡게 나타나는 이유. 1교시 때 나왔죠. 그때도 방사선 검사 시 투과 사진에 나타나는 그 결함이 있는 부분이 필름, 그 투과했을 때 필름에서 딱 받았을 때 정상인 부분보다 어둡게 되는 이유 설명하라고 또 나왔던 문제가 또 나온 거예요. 근데 사실 얘가 우리 서브노트에는 이제 기술해 놓은 게 건 아닌 게 저희가 나오는 문제마다 다 넣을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안 그래도 외울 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다 외워야 되잖아요, 사실. 그래서 굉장히 좀 그게 나올 때마다 다 싫을 수가 없어가지고 싫지 않았던 문제인데 얘가 이제 요거에 대해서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쉽지 않은 문제였어요.
방사선 투과 시험에 대해서 우리 그 비파괴 검사의 종류 서브노트 문제 23번 여기에서 이 종류별 특징에서 방사선 투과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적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진짜 물어봤던 요 결함이 있는 부분, 방사선을 쬐을 때 이 결함이 있는 부분이 여기 필름상에서 더 어둡게 나오는 그 이유를 기술하라는 것은 좀 어려웠죠. 그렇죠? 그런데 얘가 어떤 원리냐면은 저희 이제 인강, 기술사 인강에서는 제가 아주 자세하게 다 설명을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그 생각하는 기계안전 기술사 인강에서는 제가 이걸 자세하게 설명을 했거든요. 왜냐면 기술사 인강에서는 여기 지금까지 나왔던 이 기출 문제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분석을 해드립니다. 분석을 하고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해드려요. 그런데 우리 서브노트에는 다 들어가진 않아요. 여기 있는 게. 왜냐면 그것까지 적으면 이 문제가 지금 200 몇, 40자인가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300문제가 넘어간다고. 여러분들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다 넣진 않는다. 그렇죠? 그런데 이 인강에서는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인강에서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설명된 거를 여러분들이랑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뭐라고 설명했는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연관지어서 학습을 해볼게요. 이 방사선 투과 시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재밌게 수업을 진행했는데, 자, 갑자기 기출 문제에서는 이렇게 아주 어려운 내용을 묻고 있습니다. 자, 방사선을 투과시켜서 뒤에서 이제 필름을 현상에서 보잖아요. 그런데 그 결함이 필름상에서 정상 부위보다 어둡게 나타나는 이유, 즉 결함이 있는 부위에서 더 어둡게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나왔습니다. 좀 어렵죠? 자, 그 이유는, 자, 결함 부위는 있잖아요. 결함 부위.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결함이 있으면 여기 부위가, 자, 다른 소재의 다른 부분보다 밀도가 낮아지잖아요. 그렇죠? 밀도가 낮아져. 그러면 빈 공간이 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사선을, 자, 덜 흡수하고 더 많이 통과시키죠. 더 많이 통과시켜. 그러니까 여기에서 현상되는 거, 필름에 현상되는 그 형태는 방사선 양이 많아져서 그 부위가 이제 어둡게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은 부위는 방사선을 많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결함이 없는 부위. 자, 이쪽 부분은 이제 밝겠죠. 결함이 없는 부위에 대해서는. 자, 이 어려운 기출문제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렸어요. 왜 그런지. 이런 문제들 갑자기 만나.
자, 이렇게 이제 기출 분석을 다 해주는 그 과정에서 얘기를 했는데, 얘가 그런 거예요. 이제 방사선을 여기저기 쬐서 여기 통과를 많이 하면은 여기 필름상에서는 거기에 있는 그 물질이 이제 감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밝기가 낮아지거든요. 그런 원리로 이제 결함을 검출하는 게 방사선 투과 시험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유를 그렇게 적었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11번은 약간 애매한데 얘는 이제 제가 강의하는 파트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방장님 쪽 파트에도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이 철골 구조물에 대해서 묻는 거라는 것은 뭐 기계공학이랑도 연관될 수 있지만 약간 좀 너무 이제 지엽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제가 강의하는 파트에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그 제가 하는 파트가 아니라 방장님이 하시는 파트, 그 마침표 방장님이 하시는 파트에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얘는 일단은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 12번 절상 유제 관련된 거 얘 우리 그 문제 서브노트 문제 69번이에요. 얘도 그런데 이렇게 자주 출제가 되었었다. 130회까지도 절삭유의 사용 목적, 절삭유 종류 뭐 이렇게 적으라고 되어 있고 자주 출제됐던 문제죠. 그러니까 얘에 대해서는 일단 학습이 잘 되어 계실 거니까 얘 기능, 구비 조건 이러한 것들 보면은 역할 같은 게 뭔가의 그 윤활유랑도 비슷합니다. 냉각시켜주고, 그러니까 가공하고 있을 때 뿌려주잖아요. 그랬을 때 거기에 열을 식혀준다고. 열을 발산해주고 또 윤활작용도 하게 되니까 계속 뿌려주잖아, 거기다가. 그쵸? 그리고 이제 칩 같은 거 잘 제거될 수 있는 역할도 하면서 세정작용도 하게 되고 잘 흠집도 방지하게 되고 칩 같은 게 잘 제거가 되니까 이러한 것들을 하는데 얘 역할이 윤활유랑도 비슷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저희 그 지도사 인강 들으시는 분이 저한테 또 질문을 한 게 있어서 같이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인강에서 절삭유, 윤활유, 그 윤활 역할을 한다, 그러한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이 있었어요. 좀 재밌어요, 보면은. 근데 여러분들도 같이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는 그 상황이라서 얘기를 드린다면, 그래서 윤활유는 절삭재로 같은 말로 보면 되느냐? 뭐 같은 말로 보면 안 되죠, 사실은. 왜냐면 엔진 오일도 윤활을 시키는 그 오일이 엔진 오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엔진에다가 넣는 거. 그렇다고 해서 윤활을 같이 시킨다고 해서 엔진 오일과 절삭유가 같은가요? 같은 놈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나요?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서 같은 건 아니죠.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그 기계안전기술사에서는 절삭유뿐만 아니라 또 윤활유에 대해서도 있어요. 그렇죠? 그 문제가 있는데 그 두 개에 대해서 요 사용 목적에 대해서 헷갈리면은 정말 정 여러분들 안 외워주시고 헷갈리면 이 둘 중에서 그 윤활유나 그 절삭유 그거를 통일해가지고 같이 외워버려라 라고 그럴 정도로 비슷하게 좀 생각을 하고선 보시면 된다 라고 했던 것 때문에 이제 헷갈려서 이제 얘기하신 분이 있는데 역할이 좀 비슷하다라고 해서 같은 건 아닙니다. 예, 거기까지 하고 짚고 넘어가고, 그러니까 얘도 이제 어려운 문제 아니었죠? 그쵸? 그리고 이 3D 프린터 참 몇 년 전부터 기술사의 전 과목에 있어서, 전 종목에 있어서 많이 물어봅니다. 이 3D 프린터. 기계 분야, 그리고 혹은 금속 재료 분야에서까지도 물어봐요, 얘를. 그런데 우리는 안전 대책까지 얘기를 해야 되니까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는 슬슬 이제 서브노트에 우리가 포함시킬 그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면접 문제뿐만 아니라 그 필기 그 교재에도 얘를 조금 넣어야 되겠어요, 이제 앞으로. 어찌됐든 13번 문제도 뭐 타기술사 공부하면서 좀 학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에 그 트렌드 3D 프린팅을 하면서 뭔가 얘가 그러한 스마트 그러한 기능을 하잖아요. 스마트 기능. 그러한 기술들과 연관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한 주제들을 잘 알고 있지 않으면은 좀 쓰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에 관련된 문제예요. 지엽적이라고 보기에도 좀 그래요, 사실은. 왜냐면 얘가 요즘에 나오는 트렌드인데 거기에 대한 안전 대책을 물어봤으니까. 하여튼 13번 문제, 우리 입장에서는 쉬운 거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1교시 시험 우리가 살펴봤고요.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1, 2교시까지는 그래도 꽤 많이 적었다고 우리 그 인강 수강생분들께서는 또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또 진행을 해볼게요. 이거 굉장히 뭐 유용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관심 갖고 또 다음 내용 같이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